두 번째 케이스는 브릿지 케이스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pontic이 들어가 있는 작업을 할 때 pontic이 gray해 보이거나 아니면 좀 더 어두워 보이거나 이런 거 할 때는 어떤 파우더를 써야 되지 궁금증이 계실 수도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해서 이제 파닉이 들어가 있는 3번 브릿지 shade를 스케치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뭐 shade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케이스는 아니에요. 좀 무난한 케이스긴 한데 아무래도 pontic이 좀 들어가 있어서 pontic 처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케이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중절치를 먼저 shade를 확인을 한번 해봐야죠. 중절치랑 측절치랑 색톤이 많이 다를 경우에는 환자분에게 좀 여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같은 파트이긴 하지만 그래도 바로 옆에 있는 인접치의 색깔도 고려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중절치의 색깔을 맞출 건지 아니면은 동명치의 색깔을 맞출 건지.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중절치는 약간의 캐릭터가 조금 있는 케이스긴 했어요. 가운데에 약간 더 명도가 높은 2번, 3번, 4번이랑 톤 자체가 많이 다르거나 그러진 않아서 일단 중절치를 먼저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명치 12번, 13번, 14번의 shade를 기준으로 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2, 3, 4번의 shade를 다시 taking을 했고요. shade를 보시면 22번은 A2 정도 되고요. 23번이 한 A3 정도의 좀 진한 채도를 갖고 있어요. 3번이 치아에서 가장 어두운 채도를 좀 가지고 있죠. 기본적으로 A2, 뭐 A3 정도의 색감을 표현을 하는 방법을 스케치를 할 거예요. 2번하고 4번은 거의 비슷한 색감으로 갈 거니까 2번하고 3번을 그려서 제가 작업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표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wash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Wash. 아까 pontic 부분이 저는 이제 보통은 디자인을 할 때 최대한 잇몸에 맞춰서 작업을 하려고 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소결이 나오고 이제 맞추다 보면은 조금 100% 우리가 원하는 치아의 그 파닉 형태가 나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모델을 조금 다듬고 그 모델에 맞춰서 이제 파닉을 최대한 먼저 맞춰놓는 게 조금 중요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1차 wash를 할 때 2번 같은 경우는 아까 A2 정도의 색감으로 진행을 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A2 OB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얘도 마찬가지로 같은 색깔을 사용을 했어요. OB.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저는 이제 마진 파우더를 사용합니다. 마진 파우더를 A2를 같이 좀 믹싱을 해서 작업을 했어요. 마진 파우더를 사용을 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그 하부 쪽에 모양이 여러 번 소성을 하다 보면은 좀 변형이 좀 있거든요. 계속 수축이 오기 때문에 점점 또 짧아져요. 근데 한번 맞춰놓으면 이제 조금 작업이 좀 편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온도가 좀 높은 마진 파우더를 좀 믹싱을 해가지고 소결을 합니다. 소결의 온도는 OB도 사용하고 마진 파우더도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 중간 정도의 선에서 그냥 베이킹을 해요. OB를 사용한 경우에도 약간 고온이긴 하지만 그래도 온도가 좀 더 높게 올라갔다고 해서 쉐이드라든지 아니면 소결 표면 자체에 뭐가 큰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약간 더 고온의 OB 파우더의 온도와 마진 파우더의 온도 한 970, 80도 정도로 소결을 해서 작업을 합니다. 폰틱 부분의 문제가 뭐냐면 사실 파우더가 좀 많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두께가 아무래도 지대치가 없고 그냥 코어만으로 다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좀 그레이해 보일 수 있다는 게 조금 주의해야 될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중에 추가적으로 작업을 하면서 채도를 스테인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높은 채도를 사용을 해서 파우더로 조금 올린다거나 이렇게는 하지만 1차 베이킹을 할 때는 A3의 색감을 낼 거긴 하지만 한 톤 더 밝은 그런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너무 명도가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1차 빌드업은요, 이 쉐이드는 좀 노멀한 색감이에요. 절단 쪽에 은은하게 그냥 투명층이 조금 있고, 그 다음에 halo도 은은하게 있고, 그냥 기본적인 shade guide tip의 색깔과 크게 다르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어렵거나 어떤 캐릭터가 있거나 이러진 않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A2 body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A3 body를 사용을 했습니다. A3 body에 조금 색감을 조금 더 높이려면은 CV1이라든지 이런 것들 조금 더 믹싱을 하셔서 쓰셔도 좋은데, 저는 일단은 그냥 명도를 많이 떨어뜨리지 않기 위해서 일단은 채도를 먼저 처음부터 많이 이렇게 믹싱해서 사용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A2 body를 먼저 사용을 해서 은은하게 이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dentin을 좀 넣었어요. 그리고 점점 점점 투명층이 은은하게 이제 많아지는 그런 색감이기 때문에 딱히 마멜론을 추가적으로 많이 뭐를 넣거나 이러진 않았고요. dentin을 치아 끝으로 갈수록 좀 샤프하게 만들려고 은은하게 치아 색감이 올라올 수 있게끔 그렇게 작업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쪽 우각 쪽에 보면은 약간 색감이 좀 투명한 느낌이 좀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은 저는 LT 내추럴을 되게 많이 써요. 그리고 3번 같은 경우도 이쪽 부분에 보면 이렇게 투명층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LT 내추럴. 그리고 나서 이제 1차 베이킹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내부 스테인을 이용해서 cervical 쪽에 3번 쪽을 조금 더 이렇게 채도를 조금 더 부여를 해줬어요. 이것도 보시면 약간 좀 붉은 느낌도 살짝 들어가 있고 해가지고 저는 치은 쪽에 살몬 핑크를 넣거든요. 핑크, 그 다음에 A 플러스를 조금 믹싱을 해가지고 이쪽 부분에 채도를 조금 더 부여를 해주고요. 투명층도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incisal blue 2를 좀 이용을 해서 살짝 더 추가적으로 표현을 해줬습니다. 2차 빌드업은 그냥 저는 LTO를 되게 즐겨서 사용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LTO랑 LT1, 그리고 TO 이런 계열을 이용해서 2차로 외형을 좀 많이 잡는 편인데, 얘 같은 경우는 cervical 쪽에는 LT1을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절단 쪽에는 LTO를 사용을 해서 형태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끝에 보시면은 은은하게 이렇게 약간 halo가 조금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 halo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에 약간의 halo가 이렇게 좀 들어가 있는데, 이런 halo는 dentin을 이용을 해서 저는 작업을 했어요. 이런 halo는 아이고, 덴틴 A2를 사용을 해서 T body를 사용을 해가지고 halo 쪽을 작업을 했어요. 근데 halo 사용하실 때 좀 주의하실 점은 어느 정도 길이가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2차 빌드업을 하시더라도 추가를 좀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halo와 투명층이 뒤섞여 버리면 되게 훨씬 더 부자연스러운 색감을 좀 나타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halo 표현하실 때 좀 주의하셔서 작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케이스인 3번 브릿지 케이스도 스케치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파닉 부분에 어떤 파우더를 이용해서 사용하시는지 이런 부분들 좀 참고하셔서 작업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다음번 세 번째 케이스 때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